안녕하세요. 하우스업입니다.
네, 대표님, 에이 사십사에 이어서 에이 사십오도 분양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아, GTX 운정역 초근접 마지막 청약지 에이 사십오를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GTX 운정역은 정말 여러 가지 아, 내용들이 있었고 또 기대도 많았었는데 이제 아, 마지막 청약이 될 것 같습니다. 제일건설은 지난 십육 일에 제일풍경채 운정을 유월에 분양한다고 밝혔습니다. 아, 한신더휴 공동주택 사업은 제일풍경채와 컨소시엄을 진행해서요, 제일풍경채 운정으로 그렇게 분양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
네, 그럼 제일풍경채 운정 기본적인 정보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.
제일풍경채 운정은요, 총 오백이십 세대로 구성이 되고요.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그렇게 구성이 됩니다. 동수는 총 열한 개 동으로 구성이 되는데요. 전용 면적은 칠십사 타입하고 팔십사 타입 두 가지로 공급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타입별로 세부적인 세대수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.
자, 칠십사 타입은 A, B, C, D, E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타입이고요. 팔십사 타입은 A, B, C, D, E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됩니다. 칠십사 타입 A 같은 경우는 육십, B 타입은 백십육, 아, C 타입은 이십이 세대, D 타입은 어, 십이 세대, E 타입은 열 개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. 팔십사 타입 A 같은 경우는 육십사 세대, B는 십오 세대, C는 백팔 세대, D는 오십구 세대, E가 오십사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. 공사기간은요, 올해 이십사 년 시월부터 착공 시작을 하고요. 이십칠 년 이월까지 예상이 되네요. 정확한 분양 일정은요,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요. 이십사 년 유월, 아, 그러니까 지금이 오월이니까 아마 다음 달쯤에 진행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
네, 그럼 에이 사십오 제일풍경채 운정의 입지는 어떤가요?
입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우선은 지티엑스역에서요, 도보거리로 약 육백 미터 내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광화문 광장의 한 일 점 오 배 규모의 문화공간이 단지 바로 옆에 조성이 됩니다. 공원을 접하고 있어서 쾌적한 주거환경도 제공할 수 있고요. 인근에 수변공원을 접하고 있어서 힐링할 수 있는 주거환경을 품었다, 이렇게 말씀드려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어, 제이 자유로가 인근에 접해 있는데요. 도로 이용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. 이제 학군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학군을 트리플 학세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유치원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이번엔 편리시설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편리시설 하면 우선은 상업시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GTX 역세권의 상업시설이 상당히 가까이 접해 있어요. 편리성이 굉장히 우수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특히 인근의 홈플러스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, 그리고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등 다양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서 엄청난 입지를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GTX 운정역 주변 초역세권의 청약에 대해서 어, 너무나 많은 일들도 있었고요. 또 관심사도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거의 분양이 종착역을 다다르고 있고요. A45 같은 경우는 GTX 역세권의 마지막 물건이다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좋은 정보와 좋은 자료 또 좋은 기회를 얻으셔서 꼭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촬영을 임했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정보와 자료를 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많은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 유튜브 채널 하우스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